안녕하세요. 이은영의 소잉생활의 이은영입니다. 오늘은 원단 겉면에 웨이빙을 둘러서 끈으로 사용하고 모양도 내는 에코백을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겉감, 안감, 그리고 겉감에 붙일 주머니감과 끈 두 장이 있으면 됩니다. 상세 사이즈는 별도 파일을 만들어서 블로그에 첨부해 드릴게요. 우선 주머니감은 윗면과 아랫면에만 오버록을 한 후에 윗면은 이 센티미터 접어서 다려주시고 아랫면은 일 센티미터 접어서 다려주세요. 그리고 윗면에는 상침 진행해서 미리 주머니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. 이제 주머니감 및 끈이 달릴 위치를 겉감에다가 표시를 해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위치를 표시해 주셨으면 주머니감과 끈감을 고정을 해줄 텐데요. 주머니감은 이렇게 위치를 시켜 두시고 양옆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임시 고정해 주시고 아래는 끝박음에서 고정해 주세요. 주머니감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제 끈감을 고정해 줄 텐데요. 끈은 꼬이지 않도록 두시고 표시해준 부분 선에서 안쪽으로 맞춰서 이렇게 고정해 줄게요. 이때 이 아랫부분에는 바닥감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감으로 가려질 거예요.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시접이 겹쳐지도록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아래쪽으로 넣은 상태에서 고정을 해줄 거고 위에서부터 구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까지만 봉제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로 봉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
이제 재단된 바닥감을 세로로 양옆을 일 센티미터로 접어서 오 센티미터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얹어 놓고 양옆에 상침을 진행해 줄게요. 이렇게 끈과 주머니가 봉제가 되었으면 이제 양옆선을 받고 바닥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이렇게 겉과 겉끼리 맞대서 양옆선 일 센티미터로 봉제해 주시고요. 안감도 똑같이 일 센티미터로 봉제해 주시는데 이만큼 창구멍 남기고 봉제 진행해 주세요. 그 다음 바닥 오 센티미터짜리 바닥을 만들어 줄게요. 시접은 일 센티미터 남기고 잘라주시고요. 전체 시접 모두 가름솔로 한번 다려주세요. 그 다음 겉감과 안감을 합봉을 해줄 텐데요. 끈이 같이 씹히지 않도록 잘 넣어주시고 안감을 뒤집어 주세요. 그런 다음 안감의 겉을 이렇게 겉감에다가 넣어서 둘레를 박아줄게요.
그 다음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세요. 이제 창구멍 막아주세요. 자, 이렇게 겉감과 안감을 합봉을 했으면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안감이 겉감보다 더 작다는 게. 그 이유는 이 겉감의 윗부분이 안단 역할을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같이 접혀 들어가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 겉감의 윗부분, 안단 역할을 해줄 부분을 안으로 집어 넣으시고 다릴 건데 그 길이가 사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사 센티미터 안쪽으로 접어서 넣으면서 다려줄게요. 다림질이 싹 됐으면 안감과 겉감에 겉돌지 않도록 여기 안감 부분을 상침을 전체를 한번 해주세요. 이때 끈이 뭐 이렇게 씹히거나 하지 않게 조심해서 상침 진행해 주세요. 그 다음 끈이 한 번 더 고정될 수 있도록 끈의 위치를 잘 잡으시고 맨 위쪽에 상침을 한 번 더 해주세요. 오늘은 웨이빙을 이용한 에코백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빨리 끝났다고 신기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초보 때는 이런 가방은 뭔가 복잡하고 엄청 어렵다고 생각했던 것 같거든요. 사이즈나 위치 같은 디자인적인 부분만 미리 생각해 둔다면 만드는 건 금방이에요. 무난한 원단에 독특한 웨이빙을 사용한다던가 디자인적으로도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번에는 안감에 주머니를 안 만들었는데 이전 영상 보시고 안감에 주머니를 만드셔도 되고요. 모두 한번 도전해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소잉 생활하세요.